세아베스틸 지주를 사셨는데 매수가 24,000원에 30%라고 하셨네요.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좀 궁금한데 진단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는데요. 철강 쪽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철강 쪽이라는 건요, 말 그대로 부동산 산업이 일단은 가장 먼저 움직여줘야 되는 산업이라고 보여지고요. 그 부동산 산업이 움직이려면 일단은 중국 쪽에 대한 수요가 많이 늘어나야 됩니다. 세아베스틸 지주라는 철강 회사는요, 저는 조금 연말까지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현재 우리가 관심이 가지고 있는 반도체, 2차전지, 제약바이오주의 제외주인 철강주라고 보여지는데 중국 쪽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정부 쪽에서 부동산을 계속해서 키워주려고 정부 이구환신 정책까지 내놓으면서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고요. 우리나라 PF 사태라는 부동산이 아직은 좀 잠재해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금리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부동산 산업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철강 산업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세아베스틸지주 비중이 많기 때문에 추가 매수 의견 드리지 않고요. 만약에 올라가게 된다면 저는 26,000원짜리에서 수익 실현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좀 더 빠진다면 2만 원 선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자리에서 절대 겁먹지 마시고 계속해서 버텨준다면 26,000원 자리에서 매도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 이 의견은 세아베스틸지주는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